일등방송 7월 첫 번째 장성군 간추린 소식입니다. 장성아카데미 1003번째 아카데미가 개최됐습니다. 장성군은 광주과학기술원 문승현 총장을 초청해서 4차 산업혁명과 전기차의 미래라는 주제로 제1003회 장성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장성군은 또 1000회를 넘긴 장성아카데미를 더욱 새롭게 하기 위해 아카데미의 주인공인 청강생을 대상으로 초청 강사와 강연 관심 분야, 개선 방안 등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설문에서는 청강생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강사 섭외와 운영 방안 등을 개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각 분야의 최고 전문가를 초청해서 진행하는 장성 아카데미는 장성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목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지역예술인의 30분 오프닝 공연과 함께 90분 특강으로 운영되며 공개 강연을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두석 장성군수 민선 6기 3주년을 맞아 정례조회에서 군정 핵심 과제로 제시한 인구 늘리기와 국립심혈관센터 설립 등이 순조로운 진행을 보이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최근 국립심혈관센터 실무추진위원 7차 회의를 열어서 사업 당위성을 담은 국립심혈관센터 설립 계획보고서를 최종 마무리하고 전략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실무위원들은 새 정부가 신설하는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대선 공약을 국정과제로 반영하는 데 주도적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위원회를 포함한 관계기관을 방문해서 국립심혈관센터 장성지역 설립이 정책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국립심혈관센터 설립은 10년 전인 2007년에 장성군과 전남대병원이 심혈관 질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국책기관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10만 평 규모의 연구센터와 연구병원, 예방 그리고 재활센터 등이 포함된 심혈관센터 건립계획을 세우고 정부에 설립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특히 장성군이 건립지로 제시한 장성 나노산단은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고 광주과학기술원과 광주연구개발특구가 맞물려 있어서 국립심혈관센터 설립의 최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동안 답보 상태에 있던 국립심혈관센터 설립 유치를 위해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올해 2월로 군수와 의료계, 언론계, 학계 등 각 분야별 전문가 22명으로 짜여진 실무위원회를 재구성하고 매주 회의를 개최해서 심혈관 질환 관리 현황, 국립심혈관센터 사업 내용과 추진 여건 등 각 분야별 자료를 모아 토의하면서 전략적 유치 방안을 모색해왔습니다. 센터 설립은 마침내 지난 4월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였던 문재인 캠프가 이를 광주 전남의 상생 공약으로 채택해서 실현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군 관계자는 문재인 대통령의 광주 전남 상생 3대 공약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장성 심혈관센터 설립이라면서 정권 초기에 센터 설립이 반영되도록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가 서로 협력하면서 유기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장성군이 귀농 귀촌 1번지 장성이라는 이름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장성군 귀농 귀촌 지원센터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4월까지 장성지역 귀농 귀촌 인구는 총 416가구 635명입니다. 귀농 인구는 76가구 138명, 귀촌 인구는 340가구 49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전체 귀농 인구 157가구 285명인 점을 감안하면 올해 귀농 귀촌 인구가 크게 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귀농 귀촌인들이 장성을 선호하는 까닭은 뛰어난 자연적 여건을 갖춰서 농사짓기가 편한 데다가 여유로운 전원생활과 함께 도시생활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지리적 여건을 갖춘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따라 장성군도 다양한 귀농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장성군이 실버 복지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장성 공립노인전문요양병원을 필두로 사랑의 집과 치매 거점센터가 잇따라 장성에 건립된 데 이어서 최근 전국 최초로 기공식을 마친 현대식 공공실버주택이 내년에 문을 엽니다. 이에 따라 장성군은 군 단위 지방자치단체로는 이례적으로 주거에서 치료와 요양시설에 이르기까지 각종 노인복지시설이 집적되어 있는 곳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 장성 공공실버주택 건립공사 기공식을 마친 공공실버주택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주거와 복지, 건강과 경제활동 관련 시설을 한데 모은 현대식 복합 노인 주거시설로 초고령자의 주거, 복지, 의료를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첨단 주택입니다. 장성군은 국토교통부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첫 공모를 벌인 이 사업에 지난해 1월 9개의 자치단체를 선정했으며 광주 전남에선 장성군이 유일하게 사업자로 뽑혔습니다.